열방의 소리 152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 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선교에 동참해 주십시오. 기독교 박해를 위한 중보기도 다섯 번째 시간, 오픈도어 선교회가 지난해 전 세계를 지배한 긴급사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독교 박해 국가들과 그 박해 국가 크리스천들의 삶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월드 와치 리스트 2021을 발표했습니다. 월드 와치 리스트 2021이 발표한 5가지 동향 가운데 오늘은 그 마지막인 다섯 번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중앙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의 조직 범죄 단체의 활동 강화에 기여했다는 내용으로 멕시코와 콜롬비아, 엘살바도르 이 세 나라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멕시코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 때문에 국가, 지역 기관들이 조직화된 범죄를 다루는 능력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4개 지역에 걸쳐 마약 밀매 단체들이 자체적인 코로나19 관련 통행 금지를 부과했습니다. 이들에게 도전하는 카톨릭 주교들과 사제들, 개신교 목사들은 갈취와 잠복 습격, 강도질, 총격을 당하고 살해당하기도 했습니다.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려니 정부가 식량, 교육, 일자리를 제공하는데 실패하는 갭을 많은 마약 밀매 그룹들이 메꾸면서 이들이 정치적, 사회적 자본을 구축했습니다. 게레로 주와 같은 일부 지역에서는 정부가 방역 격리 기간 동안 종교의식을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범죄 단체들은 미사를 집전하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사제들을 위협을 했습니다. 콜롬비아입니다. 콜롬비아에서는 게릴라들과 준군사 조직들이 시골 지방을 지배하는 여러 곳에서 이들은 개신교 목사들로 하여금 바이러스 전파를 막기 위해 마을의 입구와 출구에서 경비를 서게 했습니다. 이는 목사들에 대한 성도들의 신뢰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에서도 비슷한 패턴의 일이 있었습니다.
이 두 나라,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 이 두 나라는 World Watch List 톱 50에 들지는 않았지만 작년에 박해 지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곳은 팬데믹 이전에도 불법 단체들이 지배한 지역들입니다. 엘살바도르에서 MS-13과 같은 갱단은 강간을 무기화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0년에 개신교 목사들의 딸들을 강간하는 것을 목회자 가정 파괴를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삼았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멕시코, 콜롬비아, 엘살바도르를 비롯한 중앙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를 위하여 오늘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과 건강을 위하여. 두 번째, 현지 교회 지도자들과 선교사들 사이의 연합과 화합을, 또 선교사님과 선교사님 사이에 아름다운 연합과 화합이 이루어져서 그 땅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 번째로 핍박과 박해와 차별을 당하고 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전 세계를 위한 기도입니다. 첫 번째, 온 열방에 나가 사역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 자녀들, 그리고 팬데믹 상황 가운데 코로나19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중앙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전 지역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전 세계 기독대학생을 비롯 믿음의 젊은이들을 일으켜 주셔서 그들을 통해 선교 운동들이 온 열방, 온 세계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 세계에 17,440개의 민족과 종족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7,414개의 미전도 종족 32억 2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이들 대부분이 10, 40창 지역에서 살고 있는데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중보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전 세계에 박해를 당하는 모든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151개의 국가가 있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가 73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8억 명이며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 2억 4,500만 명.
전 세계 모든 곳에 기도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선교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다 같이 중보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